8월 마지막 주 화요일 아침 몸무게 재볼게요. 65.6.
밖에 나오니까 왜 이렇게 신나지? 아침부터. 아, 어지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 공복 유산소 운동으로 만보걷기 중입니다. 거진 3분의 2 정도 왔고요. 지금 땀나게 운동하고 있어요. 벌써 8월 마지막 주가 되었어요. 제가 이번 주 정체기 탈출하고자 만보 걷기도 하고 1일 1식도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이 정체기를 벗어나고자 큰 맘을 먹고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번 주 마지막 주도 1일 1식 합니다. 만보 걷기도 같이 해줄 거고요. 이 만보 걷기랑 1일 1식 조합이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집에서 홈트 하고 있는 것보다 나와서 걷고 있는 동안 굉장히 정신적으로 수양하는 느낌이랄까? 걷는데 재미를 점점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 풍경들도 초록초록 나쁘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걷고 나면 제가 프레시해지는 기분이랄까? <laughs> 아주 좋습니다. 걷다 보면 즐길 거리도 좀 나타나고 해서 돌다리라든지 그네라든지 잠시 잠깐 놀면서 또 걷고 있습니다. 만보 걷기는 좀 아직도 적응 중이에요. <laughs> 나오고 싶은 날 있었다가 나오기 싫은 날 있었다가 그렇긴 한데 나오는 게 굉장히 좋은 걸 알았고 만보 걷기의 효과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여전히 다리가 굉장히 무겁고 걷기에 취약한 다리예요. 왜 이런가 몰라.
저기 돌다리 보이시죠? 저 돌다리 되게 길어요. 저기 왔다 갔다 하면 되게 재밌어요. 하루에 만보 걷기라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힘든 날은 좀 나눠서 오전 오후 걷고 그러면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 캐시워크 많이 쌓였어요. <laughs> 의도치 않게. 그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 됐네요. 저번 주 1일 1식 시작할 때 정말 배고파서 잠이 안 왔나? <laughs> 제가 잠이 들 때는 배고픈지 몰랐는데 새벽에 깨면 너무너무 배고프고 그게 한 3, 4일 정도 계속되고 잠을 잘 못 잤어요. 그런데 이제 촬영 끝나고 그 다음날부터 <laughs> 엄청 잘 자고 편안해졌어요. 되게 평소와 다름없이 아주 잘 자고 어지러움도 없고 두통도 없이 아주 컨디션이 좋았답니다. 제가 주말에도 1일 1식을 계속 이어갔고요. 다만 시험을 한 가지 해봤죠. <laughs> 일반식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 밥이 좀 가미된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되려나 싶어가지고 실험을 해봤어요. 살이 65.9까지 이게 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몸도 굉장히 무거워지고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어요. 그때 갑자기 당이 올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하루 이틀 정도 그렇게 먹다가 다시 클린한 식단으로 먹으려고 노력을 했으나 오늘도 65.6으로 유지는 못했다. 그런데 거기에는 화장실도 못 갔다. <laughs> 1일 1식의 단점은 매일매일 화장실을 갈 수가 없다. <laughs> 그 문제 때문에 지금 좀 많이 고통스럽네요. 그것만 극복된다면 살이 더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아무튼 어렵습니다. 이번 주도 3일 동안 다시 클린한 식단으로 돌아와가지고 1일 1식 하면서 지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저의 목표는 64.9kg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지막 날 몸무게 같이 확인해 보아요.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짜잔! 오늘 점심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점심도 돼지고기 구웠고 파프리카랑 양파랑 같이 구웠고요. 지금 남편이 먹고 있는 유부초밥 하나 먹으려고요. <laughs> 유부초밥 먹을까 말까 고민 엄청 했었는데 그냥 하나 먹을래요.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무화과가 변비에 좋다는 소리를 들어서 좀 사와봤는데 당이 높은 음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조금 먹어볼게요. 아, 매트가 도착했어요. 저 김포 악마의 매트 신청했거든요. 이게 왔어요. 와, 엄청 크다. 홈트레이닝 매트 해서 왔는데, 오, 박스가 되게 멋있어요. 예, 예, 예. 오. 김치찌 안 돼. 이거 엄마 거라고. 좋았어. 제가 오늘은 운동하기 싫었지만 새로운 매트가 와서 테스트를 할 겸 운동을 시작해 봅니다. 한 30분 정도 해줄 것 같아요. 그렇게 걸어도 또 운동을 해야 하다니. 이게 매트가 반으로 접히거든요. 제가 거금 들여서 샀어요. 뚜뚜뚜뚜뚜. 크롬캐스트로 TV와 연결을 해주고 유튜브 영상을 보고 운동을 합니다. 스미홈트 유산소 난이도 하 20분짜리 해줄게요. 이게 난이도 하라니. 스미홈트 진짜 힘들다니까. 사람 잡는데 적합한 운동이야. 오, 느낌이 폭신폭신한데 딱딱하고 이거 뭐야, 탁 튕겨주는 이 느낌이 달라. 결국 발을 닿기만 해도 튕겨주는 그런 느낌이랄까? 내가 운동하지만 내가 운동하지 않는 <laughs> 그런 느낌. 오, 좋아 좋아. 텐션 좋아.
두 번째 날입니다. 몸무게 재볼게요. 65.3.
오늘은 초미세먼지는 보통이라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침도 공복 유산소 운동으로 만보걷기 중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은 이틀차 영상이네요. 어제 점심 먹을 때 고기랑 야채 볶아 먹었는데 거기에 유부초밥이 하나 있어가지고 되게 좀 찔렸는데 그래도 오늘 처음 보는 숫자 65.3을 찍었어요. 나름 <laughs> 성공했죠? 그리고 어제 장을 좀 비워야 돼서 무화과를 4개 먹었는데 무화과가 고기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과일에 칼로리도 낮고 장에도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저는 좀 안심했다. <laughs> 점심 먹고 배가 엄청 불렀거든요. 그래서 저녁에도 운동 되게 열심히 해주고 그렇게 끝냈는데 운동하고 피곤하면 바로 잤어야 되는데 늦게 자는 바람에 얼마나 잠이 안 들던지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12시쯤 돼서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도 나름 잘 자고 일어났고 컨디션도 좋은 편입니다. 오늘은 구름이 엄청 있고 미세먼지도 약간 보통이래요. 그래서 모자를 벗고 왔지만 무리수다. 선크림을 발라도 모자는 써야겠다. <laughs> 엄청 덥고 땀도 무지 나고 있어요. 목이 좀 마르다.
1시간 20분 정도 걸으면 만보를 걷는다고 했는데 저는 돌다리도 건너고 그네도 타고 그리고 놀고 가느라 어제는 2시간이 걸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타이트하게 걷고 있지만 제가 원래 걸음이 느린 아이라 그래도 12시 안으로 빨리 도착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할게요. 오늘 점심입니다. 오늘 점심은 이거 닭 다리살에 파 통으로 구운 거랑 양배추예요. 이거랑 지금 이거 양념 버전도 반 5분 굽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반씩 남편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무화과 3개 먹을게요. 야간 운동 끝났습니다. 또 오늘도 진짜 땀범벅이네요. 스미홈트 20분 해주고 김포홈트를 30개 했는데 그냥 복근 운동 200개 할까 하다가 악마의 전신 운동 30개를 해줬거든요. 근데 진짜 10개 하고 포기할 뻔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근데 30개를 다 해냈습니다. 되게 뿌듯하네요. 64.9를 찍는 목표가 있으니까 되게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내일 몸무게가 오르면 또 마지막까지 또 기다려야 되니까 여유가 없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도 좀 쫄려요. <laughs> 오늘 진짜 구름 너무 많다고 생각하고 나갔더니 이 목 부분 보이세요? <laughs> T, 라운드 T 이렇게, 제가 선크림 바를 때 이렇게만 바르고 이렇게 밑에를 안 발라가지고 여기가 지금 목 뒤랑 이래가지고 타고 <laughs> 와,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얼굴이랑 이만큼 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조금 탈 수도 있죠. 내일부터 모자 쓰고 나가야 되겠어요. 뭔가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 같은 느낌? 있거든요. 오늘도 저는 최선을 다하고 끝내는 것 같아요. 저녁에 이 시간까지는 배가 고프지 않아요. 제가 고기를 점심에 먹을 때 좀 많이 먹잖아요. 좀 영상 보시면 알 텐데 다른 사람들보다 좀 과하게 먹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laughs> 1년 동안 고기를 먹어오면서 이 그람을 좀 재봐야지 마음 먹은 적은 있는데 아직까지 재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정말 닭가슴살 100g 먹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고기를 정말 실컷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아마 점심을 먹고 나면 저녁까지 배가 고프지 않아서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1일 1식 하니까 저녁은 안 먹지만 그래도 고기량이 다른 다이어터 분보다 좀 많다. 야채도 좀 많이 먹고 있다. 그래서 저녁까지는 소화는 된 기분이지만 그렇게 배고프지 않아요. 다만 너무 늦게 자거나 12시 가까우면 이제 그때부터 배가 좀 고프죠. 그래서 빨리 자야 돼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씻고 일찍 잘게요. 그럼 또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도 만보걷기 중인데 오늘은 도서관에 책 반납하는 날이어가지고 책을 7권이나 <laughs> 가방에 쥐고 왔어요. 근데 도서관에 딱 도착하니까 1시간 걸렸어요. 한 6,000보 정도 되더라고요. 다시 돌아가면서 만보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숲길을 걸으니까 되게 상쾌한 느낌이 드네요. 오늘 하늘이 좀 뿌연데 이렇게 나무 그늘 안에 들어오니까 초록초록하니 좋아요. 집에 거진 다 도착했는데 비가 살짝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남편이 데리러 나왔어요. 집에 올라가는 길이 언덕길이라 힘든데 잘 됐어요. <laughs> 걸음수는 10,000걸음 채웠습니다.
오늘 점심은 훈제 오리고기 구웠어요. 훈제 오리고기에 양파랑 버섯이랑 단호박 좀 넣고 양배추랑 상추쌈 해가지고 이거 반 정도 먹을 거예요. 밥 먹고 커피 내려서 한 잔, 무화과 2개 이렇게 먹을게요. 3일차 야간 운동이 끝났습니다. 내일 아침 몸무게도 확인해 주시고 다음 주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
8월 최종 몸무게예요. 긴장된다. 몸무게 재볼게요. 나 예언자야 뭐야. 진짜 64.9야. 성공!